거 깜빡했어. 몇 명 내렸지 근데?
뭐 미안한데 음질 너 너무 끊겨.
알아. 내가 멀리 떼고 있어서 그래. 형 여기 몇 명 내려?
화나 원래 시켜?
아니 좀만 더 하자. 에, 근데 진짜 사람 어디 언제 몇 명 내렸어?
안 내리지 않음?
나 내린 것 같던데.
음.
드드드드드드.
기적의 시야.
저는
위에 이거 총소리 들리기나.
저의 예상은 빗나간 간 적이 없거든요. 거의 거의.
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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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형 거기 털었어.
어,
여기도 털었니?
사이가가 전재산이네.
우리 근데 여기서 웃긴 거 뭔지 알아? 저기 나가는 문이거든. 우리 난 다시 돌아갈게.
어, 스커스다. 감사합니다.
사실 내가 버려놨지. 여기에 맞나 길이? 여기 맞나요?
엄마 뭐 보는 거야?
애기 나오는 영상.
오케이, 이렇게. 어, 벡터 개꿀.
백트로 사람은 사람을 병으로 해.
다다다다다다. 동현이 동현이 피씨방에서 집 와서 게임 못한대. 씨바세.
뭐라고?
동현이 피씨방에서 집, 집 오면 이제 게임 못한대.
쟤를 우리는 쟤랑 하지 말래 영원히. 쟤한테 쟤는 우리 너, 너랑 영원히 안 할게 그러면 이렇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 그러면 이제 이제 어 이응 이응 거리 걸. 너무
그럼 우리 진짜 그대로 안 하면 돼. 도윤이한테 딱 말하는 거야. 도윤아 쟤는 우리를 버렸어 하면서.
도윤이 그래봤자 맨날 하잖아.
근데 이건 완벽한 설계야 이 정도면.
도윤이 도윤이 맨날 아 동현이 형이랑 안해 씨발 이러고 나가면 하루 때 하잖아.
님 제 하는 곳이 있을 거자 다리에 앉은 적 쓰는 풍유가 빙 찍은 곳이 오가지.
핑찍 언제 차 있어?
응. 자기장이 우리 중앙이네. 카프라님? 케이에이알 구십팔 맞나?
벡터 언제 상향 먹지? 상향 먹는다고 그거 나왔는데 이 엄지랑 그런 거 낄 수 있다고. 근데 언제 업데이트해?
카구팔 또 있네.
아, 야, 오탄 줄게. 일로 와봐.
님마.
야, 에스엠지, 에스엠지 파, 파, 파츠 있으면 나 좀 주라.
파츠. 일로 와봐. 자, 이 통로에 쭉 가다 보면 에스엔지 파츠 하나 있을 거야. 내가 아까 거기서 한 개 봤어.
오케이. 벡터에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대용량 퀵드로.
뭐 여기 안 됐네. 내가 못하는 건가? 내가 왜 안, 내가 못하는 건가 이거? 여기 저번에 됐는데?
거기, 거기 거쪽으로는 파쿠르 안 되는 걸로 알고.
아니야, 여기 저번에 됐어. 내가 했을 때. 아, 몰라. 여기로 안 가.
아, 왜 점프가 안 되냐? 몰랐는데.
<laughs> 막혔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석궁밖에 없는데 왜 먹는
아! 여기 위에 홀로 좀 줘.
거야?
<laughs> 홀로 좀 줘.
어, 개꿀?
에이, 뺏겼어.
이거, 이거 스- 무기 스킨으로 미라 스킨만 딱 나오면 이거 지금 딱 형태가 미라인데. 수직만 달면.
아, 우리 저기 앞에 집에서 존버 갈래? 차, 차 고고?
어, 또 좋지.
아니면 차 그냥 두고 할래? 차 쪘다 그냥 두고.
차, 차를 이쪽 앞쪽까지 끌고 온 다음에 타는 순간 갈기는 거야.
아니면은 나 내가 이 생각하는 거거든 지금. 차를 쩌짜 두고 누군가 타면 내가 카고팔 뚝배기를 날리는 거야.
근데 그게 힘들지.
좋은 생각 아님?
좋은 생각이긴 한데 그게 힘들다는 거야.
아니야, 나 카고팔 팔배야.
팔 배야? 좀 쉽긴 한데. 팔 배.
일로 와봐. 좀 이따가 그 뭐냐 홀로그램 줄게. 뭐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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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온다. 와, 진짜 근데 이백 미터 맞는데? 와, 이백 미터를 딱 썼는데 안 죽었어.
리충 일로 와보세요.
어이. 왜? 오탄 있어?
어,
어, 나이스. 수영이 괜찮. 아니다, 필요하겠다. 아닌가? 이거 못 끼려나? 못 끼네.
우리 차 뺏긴 거임?
괜찮아, 우리 어차피 자기장 중앙이야. 웃긴 건 자기장 중앙이야.
귀여운가.
형, 잠깐만. 다시 한 대 더 있거든요? 여기 뒤에. 딱 저기.
예?
예?
예? 안 보이는데.
잘 봐봐, 있어.
웁스, 확인. 달려라.
달려라 한이로 가져오세요, 형님. 이백 미터 남은. 만. 조심해.
지구를 사랑하는 소년이라면 자기 레전 따위 맞지 않아.
내가 모르고 딱 공격키 눌러가지고 유이자가 뚝배기 날라고 개꺼지 뭘깐데.
난, 어,
보급 안 내릴 걸로. 뭐다? 집 안으로 들어와.
차 온다. S방향 차. 뭐하지? 붙은다. 붙는다. 붙는다. 쏠까? 그냥 쏠까?
그래?
직이요?
괜찮아. 못 봤어. 멈춘 거지, 쟤네 지금.
아니, 쭉 간다. 멈췄다. 멈춤.
어디?
누가 문을 이렇게 닫어? 멈춤 아니면 그냥 가. 어, 멈췄다, 멈췄다. 창고에, 창고에 사람, 창고에 사람.
야, 이거 답 없는데 가자, 그냥 돌진.
붙었다, 붙었다. 좀 멀지만 붙었다. 근처에.
어, 확인. 돌진할, 차 안 타?
돌진은 하지 말고 우리 여기서 저격하자.
레드 저격이라 힘들 듯. 지금 너 배열 남은 거 없어?
별 남은 게 없다.
몇 배?
없어, 없어, 없어. What the? 저기 안 맞는다고?
얘네 누구랑 싸웠잖아. 누구랑 싸운 거냐?
쟤네 저기 집 안에 있더니. 봐봐.
서서히 앞으로 좀 가자. 어, 이거 차야?
미친?
바로 컷이야?
아니, 기절, 기절, 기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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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Flashbang. 양각 잡읍시다. 형이 굴러가서 양각 잡아.
있는 거 맞아?
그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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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기다려, 제발. 아니야?
아니, 밖에, 밖에, 밖에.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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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뭐야, 죽었어?
어, 멀리 있냐, 쐈어, 멀리 있냐. 미니스타, 미니스타. 소음기. 에이알 소음기임. 나 저기, 바, 나 저기 바위에 붙을게, 여기로.
야, 참고로 아까 한 명 더 있었는데?
아, 얘야, 얘가, 걔야.
민사 위치 확인 안 돼? 아, 위치 확인! 안 돼.
아, 에스엠지 파츠가 없자. 매우
형, 핑 찍은 거야, 사람 핑 찍은 거야, 핑 찍은 거야. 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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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구상 있어, 구상 있어, 구상 있어, 구상 있어. Thank you, thank you. 디디디디디. 빼자, 빼자, 빼자. 아까 형이 죽인 시체 어디 있어?
안에 있어.
쟤도 구상 있음?
없어.
붕대라 있구나.
아, 미치겠네. 야, 나 수직 손잡이가 없어. 벡터인데. 아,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사오탄이 별로 없다.
그냥 오 탄으로 바꿔. 여기 오 탄 많으니까.
어, 그러려고 지금 스카랑, 스카로 밖으로 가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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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여기에 사람이 있거든? 뛰는 거다. 형, 아까 상대가 죽인 시체에 뭐 뚝배기 같은 거 남아있어?
기다려, 확인 좀. 어, 있어.
얘 말고, 얘 말고.
이, 이뚝, 이뚝.
어. 잠깐만. 나 아까 걔 시체로 다시 돌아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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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쟤네 두 명이, 두 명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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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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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야 돼.
아, 소염기라든가 그런 거 다 처먹어야겠네.
형, 우리 자기장 가자, 자기장 가자.
기다려봐. 쟤네도 온다.
딱 그냥 달려.
차 끌고 와줘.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나 누가 쏜다, 나 누가 쏜다, 나 누가 쏜다. 형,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서로 싸운다. 이거 빨리 가야 돼. 다시야 쪽으로. 리충 너 싸우면 안 돼 이거.
건너편, 아까 그 창고에 사람.
또! 야 리충 그냥 이거 가자.
쟤는 어차피 와야 되는 이야.
이거 카구팔 장인이 그랬어. 오십 발 이상은 먹을 필요가 없다고.
아, 내가, 형이 운전해, 형이. 나 피 빨아야 돼. 앞에 해운소에서 붙어있자.
여기?
어. 지금 앞에 산에서 사람 있거든.
이렇게 연속?
어?
음,
저 건너편에 사람 있거든. 형, 애들 그런 거 몇 개야?
다섯 개.
진통제는?
두 개.
진, 나 그럼 애들 두 개만 줘. Thank you. 음, 쟤 차 타, 어, 뭐야? 쟤 차 갈아탔다. 안 때려져. 위에 사람 멈춤. 저 사람들 다 여기로 몰려가지고 진짜. 형, 아까 이 근처에 보급 내렸었잖아. 멀리. 어? 출발. 오케이.
아, 이거 헤드셋.
음, 됐다.
앞에 산에 가실?
산 위에? 어, 이거 지금 이쪽쯤에 한 멈춘 것 같지 않냐? 이쪽 해안소? 갈래?
일단은 여기서 산으로 옮기자. 차 타지 말고.
차는 지금 타면 자살인데.
어, 오른쪽 엠사고 N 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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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에미사고.
쟤 완전히 가면 가자. 고. 앞에 멈추. 산이 고 간다 다시.
리라형.
여보세요.
아, 우리 버렸던 리라형 뭐냐?
어, 왜, 왜, 빨리 왜.
아, 진짜 바쁜 싸.
왜,
아, 뭐, 용건 뭐야, 용건 뭐야.
우리 버리고 모르는 사람.
우리 지금 급해, 우리 지금 급해. 용건이 뭐야.
어야, 멈췄다 뭐하지?
아니야, 아니야.
왜 전화했어?
어, 다시 간다.
카베 할래?
나?
팽진? 어.
리라형 지금 핸드폰이야.
나 지금 이제 집인데?
그래. 그럼 하지 말고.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거의 야, 여덟 시 이십오 분.
돈.
이십사 분이네?
돈 딸림?
야, 리추 형, 저기 우아지 멈췄다.
알아봤어. 쟤네 올라감, 올라감.
저기 백팔십오 나무 뒤에 사람 뛴다.
앞에 카고팔 성기.
스크스 소음기 같은.
앞에 차. 또.
아, 따가.
Nice, nice, nice. 너 근데 뭐니? 형, 제가 빠데.
리추 형, 나 쏠려 했는데 갑자기 네가 앞에서 나대가지고 못 써. 야, 보고, 여기서 쏘기는 내.
형, 내 헬템.
뭐야, 얘 총 없는데? 뭐.
총 뭐임? What the fuck?
치바사.
쟤 총 실화야?
응, 싫어요.
아니 뭐 움프에다, 아니 아무리 움프가 좋다 해도 카고팔은 뭐임? 개소름 돋네.
이게, 이게, 이게 지금 그거냐? 설마 보급 총 버리고 움프랑 카구택한 거냐?
인정. 앞으로 가요.
경기 지역에서 두 명 사망. 이거, 이거 이 미터 가야겠다.
풀도핑 하자, 풀도핑. 아, 풀도핑. 여기 무조건 사람 있음.
와, 지렁이 메타 십 오랜만.
나도.
아, 이거 필요 없.
왼쪽에 카고팔 성기였다.
음.
이 대 이 대 일.
싸운다, 싸운다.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어? 이 대 이.
아니야, 이 대 일 대 이다. 이 대 일 대 일.
이거 우리 나대지 말고. 야, 리치, 이거 일단 최대한 나대지 말고 이 대 일 상황까지 일단 끌고 가자.
어.
리치, 너 일 킬 했지?
일단 사네.
이 킬 했냐?
어, 아니? 나 영.
영 킬 했다고?
어. 나 계속 내 몸빵 대줬잖아.
이거 쏘지 마.
어?
쏘지 마. 무조건.
에미 사고 죽은 거 같고.
어, 죽었어. 오, 뭐야!
왜, 왜, 왜.
시스를 일어났어. Shit the fuck.
개무섭네. 왼쪽에 차 간다. 이 설마 이 대 이겠어?
차 탄다고? 야, 이거 이 대 이면 차가 있어야 좋아.
그니까. 이 설마 이 대 이겠어?
야, 이거 집에 잡히면 진짜 우리 좆대. 아, 이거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최대한 안 보여. 여기 있자. 형 여기 바위에 붙어있어. 내가 산, 여기 나무에 붙어있을게.
이거 이러다 뒤에서 딱 오면 진짜 씨, 개 갑분싸.
인정. 오케이!
어? 신은 우리의 편을 들어줘.
형 우리 뒤. 형 우리 뒤로 가자. 우리 여기 뒤로 가자. 뒤로 갑시다.
이거 한 번에 유-, 유리한 위치를 사수하는 게 이득이야.
풀도핑 계속 꾸준히 해놔라. 여기는 안 좋아. 여기 자기장 바뀜. 아, 배열 버리고 왔다. 병신인가. 아, 좋겠다. 아직도 안 오는 거 집이 아닌가 본데, 이거? 야, 리치 형, 너 동생이랑 싸울 시간 없어.
네가 싸우는 거 아니야? 엄마랑 싸우는 거야.
차 소리?
이 대이다 이거 이 대이다.
이거 이제 거 같아. 아무리 봐도. 쏠 준비해라.
이 대 이 대 이 대. 라스트 어디 라스트 어디.
여기 차 뒤.
오케이, 너 정크랫에 따라 들어봤니? 오케이! 아, 불편!
불, 불편, 불편 삼 킬.
불편! 불편 일 킬.